이천일 년 새해 애니메이션 팬들을 가장 기다리게 했던 작품은 무엇일까요? 음, 제 생각에는 우리나라에서 주축이 되어 일본과 합작으로 제작한 백 퍼센트 국산 디자인의 애니메이션 가이스터즈가 아니었을까 합니다. 총 제작 기간 삼 년, 제작 인원 삼백 명, 이십육 부작에 육십오억 원! 음! <laughs> 이미 우리나라에선 방송을 시작했죠? 뭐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애니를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이라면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음, 올해는요, 다른 해보다 정말 많은 우리나라의 애니메이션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고 하네요. 이천일 년 우리나라 애니메이션의 많은 활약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 애니메이션의 활약, 거기엔 여러분의 사랑이 필수적이라는 거 모두들 다 알고 계시죠? 가이스타즈의 엔딩곡입니다. To the Sky 투.
파랗게 펼쳐진 바다 위에 내 몸을 맡기고 싱그런 바람에 문득 너의 미소로 내 마음 행복해져. 언제나 항상 너의 품에 내가 기댈 수 있게 오늘 밤도 가슴을 열어. We can make our world and we can fly to the sky tonight, to the sky.
파랗게 펼쳐진 세상, 이제 나는 여기에 너와 함께하고 싶어. 언제나 항상 너의 품에 내가 쉴 수 있게. 오늘 밤도 마음을 열어. We can make our world and we can fly to the sky tonight. To the sky.
가이스터즈의 주제곡 To the Sky 투 들으셨습니다. 음, 와, 정말 좋네요. 아, 김선아라는 신인 가수가 불러주셨습니다. 목소리도 아주 멋있으시고요. 음, 벌써 많은 팬들이 생겼을 것 같네요. 어, 가이스터즈에는요, 김선아 씨 말고 김준선 씨, 이준호 씨 등이 음악에 참여하셨고요. 또 배경음악은 일본의 유명한 작곡가 카와이 켄지 씨가 작업하셨다고 합니다. 음, 화려한 멤버죠. 어, 이 가이스터즈는요, 중고생들과 성인들 취향으로 만들어진 티비 시리즈입니다. 티비 시리즈로는 최초로 청소년층 이상을 대상으로 한다는 점에서도 참 의미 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어, 가이스터즈란요, 디비어스 공화국을 습격하는 크리처에 대항하기 위해서 창설된 특수부대를 가리킵니다. 가이스터즈와 크리처의 치열한 싸움, 그리고 가이스터즈 내에서 벌어질 많은 일, 음, 앞으로의 전개가 무척 기대가 되는군요. 아, 지금 엠비씨에서 방영을 시작했죠? 일본에서도 지상파 방송을 통해서 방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정말 한국 애니메이션계에 그 멋지게 한 획을 그을 수 있는 좋은 성과 거두었으면 좋겠네요. 아, 저희 온투니버스 닷컴에서요, 얼마 전에 가이스터즈 더빙 현장을 다녀왔거든요. 온투니버스 닷컴에 들어오시면 성우분들 녹음하시는 섹션을 볼 수 있습니다. 애니아이니 들으신 후에 꼭 한 번씩 들어가 보세요. 자, 오늘 애니아이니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제가 잠깐 소개해드릴게요. 아, 아, 그 전에! 맞다. 아이, 쟤 저번에 했는데 왜 또 제가 저기 앉아있지? 하고 <laughs> 궁금해하시는 분들, 어, 불만과 의문에 가득 찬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그 궁금증을 증폭시키기 위해서 제가 지금까지 제 소개도 안 하고 이렇게 모른 척하고 진행을 했거든요. 아, 저는, 에, 여러분의 사랑을 <laughs> 너무나 듬뿍 받아서 애니아이니 일기 디제이가 된 양정화입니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건 아니고요. 이건 대본에 쓰여져 있는 거고요. <laughs> 아, 사실은 제가 너무너무 하고 싶다고 졸라 졸라 졸라서 <laughs> 이 자리에 이렇게 떡하니 앉게 됐습니다. 음, 여러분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뭐 원치 않으시던 원하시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자, 애니메이션을 사랑하고 애니메이션을 아끼시는 여러분들을 위한 애니아이니. 애니와 애니 음악을 좀 더 깊이 있고 음, 그러나 어렵지 않게 접할 수 있는 국내 최고의 애니 음악 프로그램 애니아이니. 저와 함께 또 여러분과 함께 앞으로 잘 꾸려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애니아이니 어, 준비한 코너가 있는데요. 잠깐 소개해드릴게요. 비교 비교라는 코너가 있거든요. 음, 캐릭터와 캐릭터를 비교하는 코너인데요. 오늘은 아름다운 여신 베르단디 그리고 봉신연의의 아, 요괴 선녀 달기를 비교할 겁니다. 그리고 또요, 그 장면 그 음악, 어, 기억될 만한 장면과 음악을 소개하는 코너거든요. 오늘은 마크로스 극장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어쭈구리! 인기 많은데? 편지도 다 오네.
신청곡과 사연, 먼저 지티오님의 신청곡입니다. 음, 그냥 어, 뭘 신청할까? 아, 지티오라는 애니 오프닝곡 신청함당. 달랑 이렇게 써주셨네요. 아, 여러분 앞으로 곡을 신청하실 때는요, 좀 더 많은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적어주세요. 뭐 친구들에게 전하고 싶은 얘기도 좋고요. 뭐 자신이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소개하는 글도 좋고, 그리고 뭐 저한테 궁금한 거 있으시면 그런 거 물어보셔도 좋고요. 어, 내용이야 뭐 무궁무진하잖아요. 재미난 사연 많이 올려주세요. 어, 지티오님이라서 지티오를 신청하셨나 보죠? 그럼 지티오님의 신청곡 지티오 오프닝 Driver's High 같이 듣겠습니다. 지티오 오프닝 Driver's High, 라캉시엘의 목소리였습니다. <laughs> 제대로 읽었나 모르겠네요. 보통 라르크라고 하는 그룹이래요. 라캉시엘, 무지개란 뜻이랍니다. 음, Fly Me to the Moon을 듣고 싶어요. 노래 너무 좋지 않아요? 들을 수는 있겠지요? 아오이님께서 써주셨습니다. 아오이님, 걱정 마세요. 당연히 들을 수 있습니다. 바로 애니아이니 아니겠습니까? 음, 애니메이션에서 나왔던 노래라면 저희가 어떻게 해서든지 틀어드릴게요. 어, 이 Fly Me to the Moon은요, 에반게리온의 엔딩에 쓰여가지고 여러분들에게는 많이 알려졌죠? 하지만 음, 아주 오래된 노래예요. 그리고 또 많은 가수들이 음, 리메이크해서 불렀었고요. 인간이 그 처음으로 달에 갔던 때, 그때 그 시절에 인간이 달에 간 것을 기뻐하고 또 기념하는 의미에서 작곡된 거라고 하네요. 참 뭐 시적인 가사다라고들 많이 생각하신다고 하는데, 예, 가사는 정말 가사 그 뜻 그대로 별 사이로 돌아다니고 싶어요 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어, 다음 그리고요. 음, 이어서 들으실 곡은요, 왕팬님의 신청곡입니다.
어, 왕팬 하고서 느낌표를 세 개나 찍어주셨거든요. 정말 왕왕왕 팬임을 무척이나 강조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극장판 은하철도 구구구 Journey to the Star 하는 네버 엔딩 노래입니다. 곡 제목은 Galaxy Express 나인나인나인이라고 보내주셨네요. 음, 감사합니다. 자, 그런데요. 왕팬님을 비롯해서 애니아이니 식구 여러분들, 이십일 세기에는 은하철도 구구구나 건담 뭐 이런 게 정말 나오고 또 우주여행도 마음껏 할 수 있을 거라고 상상해보지 않으셨어요? 음, 이십일 세기 너무나 거하잖아요, 이십일 세기. 근데 막상 이십일 세기가 되긴 했는데 좀 시시한 것 같아요, 사실. 아, 정말 제가 살아생전에 그 별들과 별들 사이를 마음대로 돌아다닐 수도 있고 <laughs> 아니면 그 우주기차를 타고 메텔과 함께 우주를 여행할 수 있을까 궁금합니다. 그런 날이 오겠죠. Fly Me to the Moon, 에반게리온의 레이 버전으로 들으셨고요. 아, 그리고 이어서 들으, 들으셨던 곡은 은하철도 구구구 극장판 음악 Galaxy Express 나인나인나인이었습니다. 저희 온투니버스닷컴에서는요, 재팬 애니메이션 탐험단 가실 분들을 계속 모집하고 있습니다. 아, 칼라 카툰이나 플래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서 보내주세요. 예비 고등학생 이상, 예비 고등학생 이상입니다. 응모자 가운데서 추첨을 통해 일본의 애니메이션 제작 현장에 보내드릴 거거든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음, 그리고 아까도 말씀, 말씀? 말씀드렸었는데 저 양정화의 애니 아이니에도 여러분의 많은 사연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어, 이런 장면, 이런 음악 정말 멋있었다라고 생각하시는 거 있으시면 주저 말고 올려주세요. 여러분만의 애니메이션을 저 양정화가 멋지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없으면요, 애니아이니 진행이 안 될 거거든요. 그쵸? 부탁드릴게요. 그 장면, 그 음악. 인류의 문명과 과학이 지금보다도 더 많은 발전을 거듭하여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해준다 해도 우리의 정신세계, 우리 마음속의 사랑과 문화를 그것이 대신할 수 있을까요? 마크로스 극장판에서는 여주인공 민메이가 부르는 흔한 러브 송 한 곡이 모두의 마음을 흔들어 은하계를 위기로부터 구한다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전쟁이 격렬해지고 히카루가 민메이에게 노래를 불러줄 것을 요청하자 민메이는 모두를 상관하지 말고 둘만 남자며 히카루를 붙잡습니다. 그렇지만 히카루는 그런 민메이의 뺨을 때리죠.
하고 싶었던 많은 일들을 남긴 채 죽어간 이들을 생각하자며 민메이는 노래를 할 수 있지 않냐고 히카루는 말합니다. 발키리 함대가 적을 맞아 싸우다가 폭발하는 장면을 본 민메이는 노래할 것을 결심하고 전쟁 중인 모든 함대와 전투기는 민메이의 노래를 듣게 됩니다. 결국 그 노래의 힘을 얻어 은하계는 평화를 찾게 되죠. 은하계를 위기로부터 구한 노래, 그것은 엄청난 그 무엇이 아닌 오래전 외계에서 흔히 들을 수 있었던 러브송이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 노래, 오늘의 그 장면 그 음악입니다. 사랑 기억하고 있습니까? 랄랄랄라. <laughs> 아, 난 역시 너무나 예뻐. 에드, 나 커피가 마시고 싶은데. 커피! 그러니까 가서 좀 끓여와. 어? 아니 얘가 왜 대답이 없어? 에드! 어, 어디 간 거야? 어머나! 아니, 쟤가 자기 혼자서 지금 애니 아이니를 듣고 있는 거야? 아! 이럴 순 없어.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이런 건 내가 먼저 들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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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해, 불편해요. 자리 좁아요. 달기 언니 미워요.
<laughs> 미워하든 말든 네 멋대로 해라. 아유, 이렇게 잘 삐지는 성격의 소유자 같으니라고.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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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엉투니버스 점 컴 애니아이니 비교 비교. 자, 오늘의 비교 비교 우선 주인공들의 목소리 간단하게 들어볼까요?
네, 여보세요. 민우 씨. 민우 씨, 조심하세요. 저는 민우 씨가 저를 원하는 한 떠나지 않을 거예요. 민우 씨! 민우 씨?
오랫동안 짊어지고 있던 인형의 굴레에서 벗어나 나도 이제 의지란 걸 갖게 됐다. 여기 있는 나를 움직이게 하는 건 바로 원한이야! 네, 목소리만 들어도 착착 누가 누구고 또 누가 누군지 아실 겁니다. 아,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듯한 아주 야리꼬리한 목소리군요. 자, 첫 번째 들으셨던 목소리는 오나의 여신님의 베르단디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봉신연의의 달기였습니다. 자, 두 캐릭터는 정말 여러 면에서 반대되는 부분이 참 많아요. 그럼 먼저 베르단디를 알아볼까요? 베르단디, 그녀를 말한다.
소속 천상계 기관 구원여신사무소. 어느 날 지상계에서 걸려온 게이츠의 전화를 받고 어릴 적 게이츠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다시 지상으로 내려온 여신. 자, 그럼 달기는 어떻게 해서 우리 앞에 나타났을까요? 달기는 요괴 선녀입니다. 사실 달기는 기주제후의 딸로 그냥 아주 평범한 얼굴에 밍숭맹숭한 성격을 가진 음, 바로 저 같은 캐릭터였군요. 요괴 선녀인 불여우가 어, 그 몸을 빼앗아가지고요. 우리가 아는 지금의 달기가 되었습니다. 자, 이 둘의 외모는 또 어떻게 다를까요? 음, 베르단디는 아주 청순한 미인이죠. 어, 항상 상냥한 미소를 머금고 있고요. 주위를 편안하게 해주는 타입입니다. 의상도 뭐 아주 조신하죠. 아, 근데요, 사실 이렇게 항상 상냥한 미소로 이런 여자가 이렇게 주위에 있다 싶으면 조금 그, 아, 좀 그렇지 않을까요? 아, 너무 편파적인 발언이었나요? 자, 그런데 반해 달기는 불여우에게 몸을 뺏긴 후 화려하고 또 매혹적인 외모에 또 성깔까지 한 성깔 하죠. 그런 캐릭터로 대변신을 합니다. 천상 여자인 베르단디는 항상 조용하게 옆에서 케이치를 돕고요. 음, 달기는 주왕의 마음을 빼앗아서 자신의 욕망을 위해 이용한다는 것도 다른 점이겠네요. 자, 둘 다 한 남자의 마음을 뺏은 것은 같은데 사랑하는 방법이 좀 다르죠? 아, 난 둘 다 하고 싶어요. 아, 자, 그럼 여기서 잠깐 노래 한 곡 듣고 두 캐릭터의 차이점 계속 살펴볼게요. 이천 년에 제작된 오 나의 여신님 극장판 노래 Try to Wish 같이 듣겠습니다. 오 나의 여신님 극장판 노래 Try to Wish 들으셨습니다. 비교 비교 베르단디와 달기, 달기와 베르단디. 자, 이 두 캐릭터는 각각 어떤 취미를 갖고 있을까요? 베르단디, 인도산 다즐링차 끓이기, Prince of Wales 초콜릿 케이크 만들기. 음, Prince of Wales 초콜릿 무슨 맛인지 궁금합니다. 아, 그리고 현재는 케이치와 함께 지료 선배 밑에서 이륜차를 만들고 있다고 하네요. 정말 한 가정적이고 한 상냥하고 게다가 한 미모까지 게이츠가 반할만 하겠죠? 뭐 아니 모든 그 남성분들이 그 아주 베르단디 하면 그냥 거품을 물고 쓰러지시더라고요. 아, 정말 뭐 너무나 완벽하니까. 자, 그럼 달기는 무슨 일을 하는 걸 좋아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무시무시한 고문도구를 만들어 사람들 괴롭히기, 어려운 공산일에 힘없는 사람들 동원하기, 자신을 사랑해주는 주왕에게 요술을 걸어 자신의 악행을 찬성하고 반대하는 사람들 처형하기.
정말 한마디로 오만 악행을 일삼는 것이 취미네요. 음, 뭐 그 이쁜 얼굴에 그 이쁜 목소리로 착한 일 좀 하면 어디가 덧날까요? 그러나 <laughs> 악한 사람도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아, 계속 그 <laughs> 편파적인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자, 달기가 개과천선하는 날, 그날은 오겠지요? 자, 여신과 선녀 둘의 신분은 비슷한 것 같은데 이렇듯 영 딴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베르단디와 달기, 달기와 베르단디 두 캐릭터를 비교해봤습니다. 음, 여러분은 누가 더 매력적이세요? 어, 음, 저는요. 제가 평범한, 평범한 남자라면 어, 애인은 달기를 삼고요. 마누라는, 어머, 와이프는 어, 베르단디를 삼겠습니다. 아마 달기한테 칼 맞아 죽겠죠? 어, 욕심이 너무 지나쳤나요? 자, 선과 악의 극명한 대비, 베르단디와 달기, 달기와 베르단디. 여러분은 누구를 더 사랑하시겠어요? 봉신연이 오프닝곡 윌 듣겠습니다. 자, 윌 들으셨습니다. 딩동댕동. 주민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게시판에 정성스럽게 올려주신 애니음악 베스트 저희가 일 차 집계를 끝냈거든요. 아, 그래서 원래 이번 방송부터 하나씩 그 순위대로 발표를 하려고 했는데 같은 표의 곡들이 너무 많아서 사실 순위를 매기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고민 끝에요. 다시 제이 차 투표에 들어가기로 했거든요. 가장 많은 표를 받은 음악부터 시작해서 어, 순번 오십 번까지 어, 리스트를 올릴 텐데요. 그걸 보시고 그 안에서 투표를 해주세요. 어, 이번에는요, 딱 한 곡만 골라서 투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음악에 한 표 부탁드릴게요. 한 표 부탁드릴게요. 아, 그냥 달랑 그냥 투표만 하시지 마시고요. 짧은 뭐 이십 자평 써주시면 더 고맙겠죠? 아, 그리고요, 이메일 주소도 꼭 적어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온투니버스 닷컴에서 마련한 예쁜 다이어리를 드립니다. 와, 벌써 애니아이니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저는 무척 섭섭하네요. 사실 첫 방송이라, 물론 지난번 경험은 있었지만 어, 첫 경험이라 너무나 떨렸거든요. 자, 이십일 세기 시작 모두 어떠셨나요? 음, 날씨가 너무 추워서 집에 계셨다고요? 눈이 내려서 미끄러질까봐 밖에 못 나가셨다고요? 뭐 그냥 그랬다고요? 테레비만 봤다고요? 별로였다고요? 참, 두 세기를 걸쳐서 살아간다는 게 아무나 해보는 경험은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좀 더 즐겁고 좀 더 재미있게 살아갈 수 있게 다시 한번 마음 잡아보세요. 그리고 다음 주에도 저와 함께하는 애니아이니 기다려주실 거죠?
자, 저는 오늘 이만 들어가 볼랍니다. 날씨가 정말 많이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빙판길 정말 무섭지요? 미끄러지지 않게 늘 또 조심하세요. 음, 마지막 곡으로요. 아이디가 신성이신 분께서 신청하신 곡 명탐정 코난 사 기 엔딩 그대가 없는 여름 준비했습니다. 지금까지 구성의 이승은, 프로듀서 한상윤, 기획 김현숙, 오디오 감독의 전문성, 그리고 저 양정화였습니다. 애니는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애니아이니 워아이니.